안녕하세요, 강화발이 김재우입니다. 오늘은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관계로 실내에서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릴이 우리가 가물치 릴 중에서 라운드 릴이라고 하죠. 동그란 형태의 장구통 릴. 예전에 이런 라운드 형태의 릴을 많이 썼죠. 하지만 요즘에는, 최근에는 또 이제 로우 프로파일 릴들이 굉장히 드래그력 좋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로우 프로파일 릴들의 강세이지 않나. 제가 왜 꺼내놨냐면요, 최근에 그 쭌피디가 새로 나온 캘커타 콘퀘스트 엠디 버전을 쓰고 싶어서 언박싱을 했어요. 언박싱 한 김에 이 캘커타 콘퀘스트에 대한 어떤 역사, 기종의 어떤 변천, 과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국내에서는 몇 년도에 도입됐나요?
제가 가물치 낚시를 시작할 때 구십구 년, 이천 년도에는 없었어요.
네.
그때는 저 아부가르시아 오천오백 번 썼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아마 한 이천일 년, 이 년 그때 나오지 않았나. 그때 버전이, 자, 이 녀석이 그 옛날, 옛날에 넘사벽이었죠. 이 콘퀘스트 하나 정도 이렇게 갖고 있는 게 모든 가물치 낚시 하시는 분들의 로망, 꿈이었죠. 저는 그때 이거 여섯 개 있었어요. <laughs> 여섯 개. 뭐 이게 뭘 쓰고 싶을까? 쭌피디 새, 새 걸 막 개봉 빡도 하고 혼자서 막 뜯어갖고 자기가 쓰고 그럴 때, 에휴, 저 뭐 왜 써? 이렇게 하다가도 예, 제가 옛날에 한 이십 몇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은 뭐 한두 개만 있어도 되는데 뭐 여섯 개까지 왜 필요할까? 그죠? 예전에는 다소 무거웠죠. 어, 하지만 이제 이천십오 년형부터는 캘커타 콘퀘스트가 조금 콤팩트해져요. 보시면 요거는 사백 번, 요거는 삼백 번이에요. 스풀 사이즈만 조금 작아진다고 해야겠죠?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희가 이천일 년, 이천 년도에는 캘커타 콘퀘스트를 쓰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해외 버전, 미국 버전이에요.
거기까지.
자, 보시면은 어, 캡에 구멍이 안 뚫려 있어요. 캘커타 T라고 써 있죠? 이게 미국 버전이에요.
그 릴을 못 사시는 분들은 어떤 거 쓰셨어요?
아, 멀리서 보면 같은 금색인데 자세히 보면, 아, 이거 콘퀘스트 아니네? 그게 요거죠. 카탈라.
가탈라.
네, 카탈라죠.
그것도 레벨 연동은 돼요?
그렇죠.
근데 뭐 비거리가 안 나와요?
아무래도 요거는 제가 그때 알기로 한 삼십만 원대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캘커타 콘퀘스트는 한 오십만 원대. 약간 누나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투박하다 해야 되나?
음.
자, 보시면 요게 사백 번, 요게 삼백 번이에요. 스풀의 사이즈만, 음, 길이 사이즈만 조금 틀리기 때문에 핸들링 한 번, 한 바퀴 감았을 때 감겨 들어오는 그런 라인은 거의 비슷할 거예요. 자, 요 삼백 번보다 조금 더 작은 게, 어, 이 살짝 어떻게 보면 번외 경기죠. 요 녀석. 요게 캘커타 콘퀘스트 또 다른 모델, 어, 디씨 모델이거든요. 캘커타 콘퀘스트 디씨. 요 녀석은 국내에 수입이 거의 안 됐던 그 이오공 모델이거든요. 백 번하고 이백 번이 디씨가 있고요. 근데 이백오십 번이에요. 얘는 조금 더 그 이백 번보다는 조금 더 감기겠죠, 아무래도. 저는 이걸로 가물치 낚시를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제가 한 십 년을 쓰고 세척할 일이 있어서 얘를 열어봤는데, 얘를 열어서 이 안에다 들여봤더니 먼지 하나 없더라고요. 이런 데서의 어떤 기술력들은 조금 빨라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넘어갔던 모델이 저, 완전 체인지가 됐던 게 이천십오 년 캘커타 콘퀘스트인데, 이천십오 년형은 제가 갖고 있지 않아요. 어, 이게 지금 이천십팔 년형인데, 어, 이천십오 년형하고 이천십팔 년형은 거의 비슷해요. 한, 한 가지 틀린 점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level winder가 연동이 안 돼요. 얘네들이 옛날 버전하고 이제 모델이 체인지 되면서 이 level winder를 앞쪽으로 많이 뽑았어요. 앞쪽으로 많이 뽑아놓고, 앞쪽으로 많이 뽑아놨으니까 아무래도 level winder가 연동이 안 되더라도 스풀 폭이 좁고 앞쪽으로 level winder를 많이 뽑았으니까 굳이 연동이 안 돼도 비거리는 어느 정도 충분할 것이다 라고서 테스트도 해봤겠죠. 하지만은 우리가 가는 라인 뭐 이 호, 삼 호 합사를 쓰는 게 아니고 육 호, 팔 호 합사를 쓰는 게임이다 보니까 level winder가 연동이 안 되면은 마찰에 의한 백래시, 이 비거리도 안 나오고 여러 가지 굉장히 짜증날 정도로 낚시를 하면서 와 진짜 릴을 집어 던지고 싶을 정도의 짜증이 많이 유발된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형은 제가 봤을 때 실패작이었어요. 그랬었는데 이천십팔 년에 그 선수들이 말이죠, 이 level winder를 연동을 시키게 해놨어요. 그러면서 많이들 찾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제가 봤을 때 이천십오 년에 재미를 많이 못 봤기 때문에 많이 안 만들어 놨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갑자기 level winder 연동되고 난 다음에 인기가 많아지니까 품귀 현상이 일어났죠.
자, 보시면은 라운드 형태의 캘커타 콘퀘스트 삼백 번 사이즈만 음, 보여드리면은 아무래도 많이 콤팩트해졌죠. 예전에는 이, 이 파지감에서 일단 아구가 굉장히 아팠어요. 그 낚시를 하면서 장시간 낚시를 하면은 손목이 아플 정도, 이 손 아구가 아플 정도로 힘들었는데 많이 콤팩트해진 거죠. 구경이 작아졌어요. 그 전에 아까 십오 년형 모델을 얘기했었는데 이게 그 이천십오 년 콘퀘스트인데 오시아 콘퀘스트예요. 오시아 콘퀘스트랑 일반적인 콘퀘스트랑 큰 차이는 없어요. 그 일본 쪽에서도 실무진들 아니면 연구진들이 와, 왜 이렇게 했을까라는 의문도 많이 들어요. 얘는 바다에서 낚시를 하는 위주의 그 콘퀘스트인데 얘는 또 연동이 돼요. 레벨 와인도 연동되죠.
오, 되네.
예. 바다에서 연동되는 거 별로 필요 없어요. 안 좋아요. 잘못하면 손가락이 끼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이거를 민물에는 접목을 안 시켜주고 바다에만 접목을 시킨 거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한 일 년 정도 가물치 낚시를 했었는데 본인이 컨트롤 할 수만 있으면은 이것도 괜찮아요. 왜냐, 레벨 라인도 연동되고 에이치지예요. 삼백 번 삼백 에이치지이기 때문에 뭐 핸들링도 좀 빠르고 나름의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마지막에 알려드리는 게 그 사백 번인데, 자, 왼쪽에 있는 캘커타 콘퀘스트 사백 번이 최초의 모델입니다. 아마 한 이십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형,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제품이 이천이십삼 년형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형 뒤에 뭐가 붙냐면 엠디가 붙어요. 캘커타 콘퀘스트 엠디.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사실상 이천이십삼 년이랑 이천십팔 년이랑 아니 뭐, 뭐가 달라졌어요? 뭐 달라진 게 없는데? 그래 봐야 노브에 줄가 있는 거 요거 차이. 자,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형은 아, 구멍이 많네.
또 타공. 구멍 차이가 있습니다.
핸들 쪽으로 가서 보면은 여기에 맥브레이크가 이제 추가가 된 거죠. 얘는 없는데 얘는 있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내가 캐스팅을 하면서도 어? 아까보다 바람이 더 방향이 바뀌었네? 아니면 내가 포인트를 이동하다가 어, 이번에는 맞바람이 됐네? 라고 할 때는 여기 있는 맥브레이크를 조정해서 백래시를 방지하는 거죠. 이 상태로 봤을 때는 핸들이 거의 두 개가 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구분이 안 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핸들을 튜닝해야 되기 때문에 이 모델을 음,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보시면 캘커타 콘퀘스트 엠디 삼백 엑스지 엘에이치라고 되어 있어요. 엘에이치 롱 핸들.
롱 핸들 아니?
음.
아니면 라지 핸들?
하여튼 그런, 그런 약자겠죠.
약자는, 약자는
핸들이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아, 전작하고의 구별이 확 가겠죠. 자, 핸들 크기가 이만큼 변했어요.
무식해졌어요. 근데 단점이 있더라고. 무거워졌어. 삼십 그램.
아, 핸, 핸, 핸들이 너무 묵직해서 전체 중량이 삼십 그램 정도 더 무겁다. 뭐 개인적인 취향이 있지만, 아, 이렇게 큰 노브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오, 괜찮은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좀 더 완벽한 깔맞춤 뭐 이런 걸 또 원하신다고 한다면 여기 있죠. 자, 금색 스타드랙이랑 지티 핸들. 요거는 다음 시간에 타켄 핸들로 변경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사백 엑스지라고 써 있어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 신형이죠. 캘커타 콘퀘스트 엠디 사백 엑스지라는 제품입니다. 사백 엑스지라고 한다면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에이치지보다 좀 더 기어가 빠르다는 얘기예요. 아마도, 어, 에이치지라고 했다면은 육 점대겠죠. 그리고 얘는 엑스지이기 때문에 칠 점대예요. 칠 점 오 대 일이기 때문에, 자, 이, 이 상태에서 시작해서 스풀이 한 바퀴, 예, 핸들이 한 바퀴 와서 여기까지 오는데 스풀은, 음, 일곱 바퀴 반을 돈다는 얘기예요. 일곱 바퀴 반을 돌면은 비거리가 약 한 일 미터가량 나와요. 내가 핸들을 한 바퀴 돌렸을 때 라인이, 어, 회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돌렸을 때 한 바퀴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이렇게 빨리 돌리면 빨리 돌릴수록, 어, 빨리 감겨온다. 엑스지가, 에, 그렇다라는 얘기예요. 맞냐? 자, 이게 호불호가 좀 갈리고 있어요. 어, 예전에 옛날 분들은, 어, 좀 그 저기어 어, 오 점대들을 좋아하셨고, 최근에 좀 더 빠르게 공략하시는 분들은 이 칠 점대 하이 기어를 좀 더 좋아하시죠. 일반적인 기어랑 엑스지하고의 차이점은 한 바퀴를 돌렸을 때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차이가 나요. 아무래도 그 좀 더 빨리 그 저수지를, 어, 돌면서 탐색하는 그런 용도에는 좀 맞죠. 디테일하게 액션을 줄 때는 기어비 한 오 점대, 육 점대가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어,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이 주 정도 써봤는데 일단 좋은 점은 오픈 워터.
음.
마른 포인트 지나고 뭐 바람 한 오픈 워터 한 십 미터권 접을 때 겁나 빨라서 그 라인 해소할 때 좋았고, 장타 딱 때리고 한 팔십 미터 정도 뿌린 다음에 두 바퀴만 가면 slingline 쫙 접히고, 킹 깔 때도 뒤로 안 뛰고 두 바퀴만 감고 훅 set 까면은 slingline 접히고.
음, 그렇지. 음,
이게 장점이면 단점은 이제 고기 걸었을 때 부하가 엄청나요. 고기업이다 보니까 핸들 릴링만으로 고기를 제압할 수 없어.
음,
그러니까 걸어갔다가 감고 뒤로 걸어갔다 감고. 그러니까 기존 순정 핸들로는 좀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엘에이치 핸들로 나온 것 같아.
아무래도, 어.
고기업이. 기존 순정 핸들은 일단 노브가 너무 작어. 그래서 아마 엑스지 노멀 버전 사시는 분들은 무조건 핸들 튜닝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이것으로 캘커타 콘퀘스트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좀 비교 알아서 하세요.
현재 십팔 년식 무게는 삼백육십 그램 나오고요. 라인을 거의 맥시멈만큼 감아서 삼백육십 그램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삼 년식 콘퀘스트 사백 번은 삼백오십칠 그램. 뭐 라인은 얘가 조금 덜 감기긴 했는데 무게면에서는 그렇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썬바 모양 보시면은 썬바 이렇게 구멍이 촘촘촘 있는데 이십삼 년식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십팔 년식은 이렇게 검은색 원형을 하고 있는데 이십삼 년식은 금색입니다. 이 스타 드래그이 조금 미세하게 길어졌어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길어졌다 해야 되나? 이 왼쪽 십팔 년식은 이렇게 전형적인 라운드 릴의 디자인을 갖고 있지만 이십삼 년식으로 오면서 위에는 라운드지만 오른쪽은 이렇게 좀 절삭면이 있는 것 같아요. 십팔 년식에 없는 이십삼 년식에는 매그넘 브레이크가 추가됐습니다. 넥 브레이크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를 열고 이 부분을 빼시면 이렇게 원심 열 수 있어요. 이게 간단한 방식이고 총 여덟 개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저는 한번 이 주 정도 써봤는데 제로 브레이크에 걸려 있어도 삼십 번 던지면 한 번 백나는 정도? 기존 십팔 년식보다 더 백래시 제어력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예 제로 브레이크 세팅했고요. 제로 원심으로 두었고 닫고, 그 다음에 이 옆에 맥 브레이크도 거의 제로에 가깝게 뒀습니다. 하지만 맞바람인 경우에는 저 맥 브레이크를 max에 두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노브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기존 노브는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는데 신형 knob는 줄이 그어져 있지 않죠. 이상 이 부에서 쭌피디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제 핸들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바꿀 내용은 이 스타드랙, 스타드랙하고 핸들, 캔 핸들로 바꿔보겠습니다. 지티는 이렇게 knob가 엄청 길어요. 이 순정과 거의 비교했을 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깁니다. 그래서 파지감이 더 좋을 거로 예상되고요. 무게가 일단 많이 줍니다. 과연 몇 그램 정도 주는지 지금 바로 튜닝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의외로 잘 모르는 게 본체의 무게도 중요하지만 너트, 나사, 또 이런 부품에서 또 경량을 할 수 있더라고요. 또 아마 이 릴에 들어가는 모든 나사나 부품류들을 티탄이나 두랄루민으로 하면 엄청 가벼워지지 않을까. 하지만 단가가 맞지 않겠죠? 지금 지티 백일 개봉했고요. 콩케에 가장 어울리는 핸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무게는 삼십사 점 구 그램. 그 너트라든가 육각 렌치는 요 안에 들어있습니다. 요 칠 대 사, 팔 대 오 변환 와셔랑 조일 수 있는 너트, 육각 렌치. 그리고 지티 핸들의 장점인 어, retainer 와셔가 없어요. 보통 핸들 보시면은 이 너트로 조이고 이 retainer 와셔로 잡은 다음에 나사를 박아주는데, 이 지티 핸들은 그 과정이 없고 모터스포츠 에프원 레이싱에 쓰이는 방식으로 조이는 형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핸들 튜닝에 있어서 핸들 무게는 핸들만 쟀을 때는 삼십오 점 사 그램 나오지만 여기 너트 변환 와셔 넣어주면 삼십칠 그램 나옵니다. 바로 분해해서 장착해 보겠습니다. 공구는 십 밀리미터 복살 필요하시고요. 저 콘퀘스트 나사를 풀어줄 수 있는 드라이버, 백 밀리미터 드라이버 있으면 됩니다. 자, 현재 핸들이 없는 상태고요. 무게 한번 재볼게요. 네, 핸들 무게만 이렇게 사십삼 그램 나오네요. 사십삼 그램. 두꺼우면 두꺼웠지 더 얇진 않습니다. 이 knob의 크기도 더 튀어나오고요. 스타드랙 만지니까 옛날 탑블레이드 감성인데, 이 녀석이 타켄 스타드랙입니다. 타켄 스타드랙이 칠 점 칠 그램, 기존 스타드랙은 십 그램. 뭐 기존 스타드랙보다 더 가볍네요.
기존 좀 밋밋했던 핸들과 핸들에서 변경되니까 좀 더 그립감 면에서 좋을 것 같고, 총 무게는 몇 그램 줄었는지 볼까요? 삼백오십 그램 나왔네요. 약 칠 그램에서 팔 그램 정도 감량됐습니다. 이것으로 이 부 핸들 튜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